할렐루야. 우리 옆 사람들 축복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사관님께서 기도하신 것처럼 정말 세계 열방이 주님을 보길 원합니다. 주님으로 인해서 모두가 정말 안정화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, 그 이름이면 충분합니다. 이 시간 옆 사람을 축복하며 나갑시다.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, 가난한 영혼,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하기 원하네. 우리 옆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온라인에 있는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. 하나님께서 세계 열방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 축복합니다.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동역자님들 축복합니다. 함께 예배하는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 축복합니다. 이 자리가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. 당신을 통해 주 사랑하기, 한 번만 더 고백할까요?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이 메마른 땅 가운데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, 가난한 영혼, 목마른 영혼, 목마른 영혼 여러분을 통하여 당신을 통해 주 사랑하기 원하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